팬티 입고 공개하려고 하노.
제가
아 뭐하냐 이씨.
여러분 이거를 뒤에서 봐야 돼요.
아이고 햄식 뭐야 뭐야 씨 몰지 마요 안녕
아 형님.
저 남식이라고 햄식이 친동생이고요.
예.
골프 프로를 준비하고 있지.
나 이제 귀여워 태어나
예.
밥 안 먹나?
이쁘다
밥 몇 시에 먹노?
이게 존나 처먹었습니다 여러분 부산에서. 이거 어디서 거짓말을 이거.
아 그러니까 너희가 먹고 싶은 거 시켜
이게
예.
내가 보니까
소주를 나날이 먹다 아 그래요 도식아 잠깐만 아니 잠깐만 이 햄식이 친동생의 남식이가 세트를 시킨 게 탕수육 and 깐풍기
계속 먹는단 말이야 세 개만 실수하네
아니 아니 그것만 빼주면 너무 고맙겠다
내 봤을 때 고추 잡채랑 깐풍 시켜주라 이게 맞다 깔끔하네
네. 야, 어, 아야, 저 젓가락 좀 내오나.
아, 아,
아, 아, 아,
아니, 아니, 니마, 니마 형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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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화해, 강화해, 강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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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니, 저 밑에 있다. 아야, 아야.
어, 손님 아이가 어 그래 그래 그래
아유 감사합니다 형님.
어?
아유.
아 형님 여러분들 너무 귀여워요
야니 뒤통수 만진 거 기분 나쁘면 소주 백나라던데.
아 근데 양아
아니, 남식아, 니도 한 잔 줘.
예.
이름이 김강한.
아 한손 한손 따라라 이제 가족이다 어. 어 근데 우리 남씨 시간에 어 그래 했어 어 왔다 어.
아이고. 아 남지.
아 뱀식이랑 남씨 많이 먹고
음,
아유 예.
어, 어 지금 많이 먹어 원래 용규 사는 거야
고추 잡채 드디어 먹어보자.
맞다 맞아
음, 건강해진 거지, 건강해진
아, 아 그래?
좋아.
아까나 뭐
씨름부 회식 아닙니다. 왜냐하면 이렇게는 씨름부 회식인데 손형제잖아요.
좋아.
씨름부 3명에 리듬체조 한 명 긴게인데 또 그런 말씀이 어디 있으세요?
아니지 레슬링
형 잘하시는 운동 뭐 있습니까 형님?
좀 싸움을 좀 하는데 굳이 그런 걸 얘기하면 좀
예 형님.
꽝랑이에요.
Twerking 이응 이응.
나한테 이런 거 시키지 말라. 우리 애들 콜라 좀 줄게.
아, 그거 당연하지.
아 예, 예. 아 형님 감사합니다. 아유 예, 예, 아유 예.
아야, 아야, 콜라 하나 줘봐라.
와 가족 사진 내가 진짜 내 노래 부르면서 진짜 내 운다.
가족사진 아니죠?
이거 내 이제 우리 아버지 생각해 운다. 바쁘게 살아온 당신의 날들이 가족 사진 속에
니 아버지에 대한 마음이 존나 크구나, 강한이가.
꽝랑이에요.
맞지? 내
트야 애기들
맞지
주변의 친구들 중에
자라고 보내라 키읔 키읔.
맞아.
특히나.
피곤해 보이신다고 막 그렇게 하는데 채팅창 보느라 이렇게 해서 그런 것 같은데.
그럼 다같이 국밥 물어가자.
국밥 먹으러 갈래? 아니 아니 그냥 묻는 거 아니야. 야, 그 와중에 김강희 술 취해서 군만두 짬뽕 찍어 먹네.
근데 또 친구가 12시 결혼식에 또 BYC 모델인 줄 알았다. 뒷광 공격.
엄마 뭐라.
어, 어. 가슴에 멍든 줄은 뭐냐?
진짜 하지 말라.
햄식 5959 전화하십시오 여러분.
람식이, 람식이. 햄식 599.
아니 그 전화 안 온다 어차피 그 뭐 뭐 뭐라노.
보시면.
어 왔는데?
아, 그래. 연애 상담 해봐. 운어서 연애 상담 한답니다, 여러분들. 어, 이게.
어떻게 만나나요?
운어서야, 잘 봐라. 어, 나한테 관심 있나?
부끄러워서 대답을 못 하시네.
아, 누나 안 갈게. 야, 관심 있냐고.
요.
형님 저도 이제 여자친구 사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형님.
아 맞지?
대구 오면 김밥천국에 돈가스 먹을래 뒤질래?
돈가스 먹을래 사귈래는 진짜 처음 들어봤습니다.
그게 아니라 눈이 아 진짜 항상 너무 진짜 고맙습니다.
어느새 그려진
남자 1호였고요. 남자 2호 바꿔드리겠습니다.
여보세요.
아, 강한이?
어.
강한이면 괜찮지?
웃지 마라, 개망이다. 아, 씨발, 존나 귀엽네.
가시나 존나 귀엽다.
남자 3호 간다, 3호, 3호.
마 뒤질래. 마게노.
아 잠깐만.
아 형님 아 저 보고 배운 거예요.
아니 아니 잠깐만. 아 프레 누나 진짜 죄송해요. 아니 씨.
여자 이렇게 꼬시는 거라면서요 형님.
아니 시비 붙었냐? 아니 아니 누나 진짜 죄송해요. 아니 뭐 빠개노 이 말까지는 저희도 저희도 이거 감당 못하나 야.
아
아니, 미안한데 남자 3호 말고 2호 바꿔봐.
개방이다. 사람 그리웠다, 이가.
야 전화 받겠습니다.
그래, 친구 관리 좀, 좀 해.
아 누님 알겠습니다. 아 진짜 너무 죄송해요. 아.
또 전화가 왔는데 형님. 남자 2호 바꿔드리겠습니다.
여보세요, 누군데?
아니 뭐야? 아니 걸어놓고 뭐야는 뭐예요?
광아인데, 아이고, 이 인전 시간에 왜 전화했어?
가슴 좀 깔아주면 안 되나?
아, 역튼데 강한이 가슴털 보인다고 그렇게 울면 어떡하냐.
매생이 한 방울이 붙어 있어가지고.
뭐라고? 아니 잠깐만 이 목소리 내가 네 목소리 들었거든. 우리 강아이가 참 좋아하는 여자의 목소리야.
왜 이렇게 귀엽게 얘기해봐, 얘기해. 오빠한테 관심 주지 마.
어, 왜 그러세요, 진짜?
사람들이 원래 좀, 남자 좀, 좀 씩씩해.
들어가지.
어, 남자 잘겠다, 이제. 아우, 그래.
자야겠다고 가는 김강한이는 졌습니다 술에.
야, 이거 잔치 있다, 이거. 어?
아이고. 팬티 입고 공개하려고 하노.
제가
아 뭐하냐 씨.
여러분 이거를 뒤에서 봐야 돼요. 봐야 돼요.
아야 빨리 아니 니 반바지 입었잖아.
아, 산다, 깨지.
삐진 척하면서 자노. 오늘 여러분들이 많이 웃으셨으면 됐습니다 진짜로.